아롱이 그리고 주인인 김우선 씨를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바로 우승을 한 아롱입니다.
아, 예.
별명이 호나우순.
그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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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뭔가 그 기분 나쁜 듯한 표정이에요. 절 보더니. <laughs> 예. 야, 근데 얘 별명이?
호나우순.
호나우순.
네. 드리블을 그렇게 잘한대요.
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호나우순의 드리블하는 모습을 좀 보고 싶은데
네. 근데 또 우리가 또 축구 관계 하시는 분이 두 분이나, 예.
두 분이 계시는데, 네.
<laughs> 어떤 분이, 심은선 씨? 김흥국 씨?
아니요, 김흥국 씨요.
네, 김흥국 씨, 네.
가요계, 네, 가요계 <laughs> 나오답니까?
김흥국 씨. 그럼 김흥국 씨 좀 모시겠습니다.
아, 그 환상적인 드리블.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자, 그러면, 네.
네, 아, 예.
아유.
오, 예.
아이고, 아유.
아, 예.
야. 근데 김승현 씨, 오, 지금
예.
아, 뭐야?
아롱이가 흥분했어요. 공을 보더니.
자, 네,
오, 멋지다, 아롱이. 자, 한 번 더. 오! 자,
무슨, 다시 한번, 무슨 돌고래쇼 같아, 지금, 네.
오!
오!
네. 자, 여기서 피가 죽는 김흥국 씨.
공을 좋아하네.
예.
예.
자, 한 번 더.
알아서 줄게, 줄게, 줄게. 자, 마라톨라.
야, 해봐!
자,
예.
자, 미끄러워서.
자, 네. 자, 달리는 호나우순, 네. 네. 다시.
패스해!
아롱이가 얼마나 말을 잘 듣는지.
아롱아, 이거 네 공 아니지?
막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롱이 거 아니지? 아롱이 거 아니지? 나.
아, 공을 뺏기지 않으려고 그래. 네.
알았어, 줄게, 줄게, 줄게.
오, 자, 자, 오.
자,
오.
야, 공을 좋아하네.
이리 갖고 와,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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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주인 아가씨 헤딩 한번 시켜봐요. 뭐, 헤딩, 헤딩,
헤딩, 헤딩.
자, 알았어, 알았어.
헤딩,
네 거, 네 거, 네 거, 네 거, 네 거, 네 거.
그, 니꺼 줄게. 공 줄게.
네 거, 네 거, 네 거.
헤딩.
그래.
알았어, 앉아,
자,
공 줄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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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라고.
자,
아롱아, 이리 와. <laughs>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자, 앉아.
앉아. 자, 앉아. 기다려. 자.
헤딩.
오!
아이고, 아이고.
한 번 더.
알았어, 네 거, 네 거, 네 거.
글쎄, 그 아롱이가 과연 왜 저렇게 공에 집착을 하는지.
아롱이 거, 아롱이 거, 아롱이 거, 아롱이 거.
예.
이거 줘봐요.
예.
이거 던져봐요.
자, 김흥국 씨한테 던져봐 주시죠. 예. 자, 드리블.
야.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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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자, 오.
<laughs>
오, 네.
예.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예. 패스 나눠주세요, 아버님. 이야,
야,
알았어, 알았어.
공을 굉장히 좋아하네요, 정말.
어머나. 세상에, 어머머머머.
예.
자, 이거 좀 치워야겠어요.
야!
예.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그 호나우선하고
네.
네.
마라토나하고
예.
마라털라.
뭐요?
<laughs> 마라털라 씨.
마라,
마라털라.
몰라?
예.
마라톨라.
예, 예.
<laughs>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어떤 공통점이요?
뭐요, 뭐.
공만 보면 미치더라고.
네.
잘 보셨어요.
네.
예.
예. 아, 참 그 우승견 우리 아롱이 그리고 주인 김우선 씨를 좀 만나봤습니다.
야. 김우선 씨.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